안녕하세요. 현쌤첼로 현혜진입니다. 오늘은 포지션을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쉽게 바꿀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포지션 바꾸는 거 쉽지 않으시죠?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포지션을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포지션 이동이 잘 안 되시는 이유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 일단 줄을 좀 잘 타셔야 됩니다. 왼손을 첼로를 많이 안 하신 분들을 보면은 내가 연주하고 있을 때 내가 손가락이 도줄을 연주하고 있는지 솔줄을 연주하고 있는지, 자, 줄이 내 손가락이 어느 줄에 얼마만큼 가요 어느 줄에 있는지를 잘 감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많이 연습을 좀 하셔서 먼저 줄에 대한 손가락이 줄이 굉장히 많이 친해지셔야 돼요. 손가락 끝이 완전히 섬세해져서 내가 어느 줄을 연주하고 있는지 확실하게 익히셔야 되고요. 자, 한번 연습 삼아서 너무 힘주지 마시고 내 손가락들을 줄 위에 한번 가지런히 올려놔 봅니다. 이때 너무 누르실 필요 없고요. 그냥 줄에 올려놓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얹어 보세요. 자, 내 손가락을 동시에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띄어서 놓는 것이 아니라 내 손가락 동시에 줄 위에 얹어 봅니다. 자, 이것이 충분히 연습이 되었으면은 한번 제가 줄을 하나 결정해서, 자, 레줄에서 위에까지 올라갈 땐 4번을 많이 쓰진 않으니까, 자, 세 손가락을 올려보세요. 레줄에 올려놓으시고, 자, 줄을 한번 왔다 갔다 타봅니다. 자, 이때 많이 누르지 마시고 그냥 줄 위에서 얹어서 전혀 누르지 마세요. 레줄에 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레줄에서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타면서 왔다 갔다 해줍니다. 이때 어떤 느낌이냐면 양말을 신고 이렇게 미끈미끈한 바닥에 슬라이딩 하면서 쫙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으로 정말 하나도 누름이 없이 그냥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여러분 안녕 해보세요. 이렇게 안녕할 때 손을 흔들지만 팔이 같이 움직여지죠? 자, 이런 느낌이에요. 올라갈 때도 손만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미끄러지듯 올라갑니다. 줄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라줄 한번 가볼까요? 이런 느낌으로 포지션을 바꾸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자, 누르지 않고 여기서 한번 도를 잡아 볼게요. 자, 살짝 올려놔 보시고 4포지션 솔로 한번 가볼게요.
안 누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포지션을 바꿔주시는데, 줄과 많이 친해져서 부드럽게 왔다 갔다 올라가는 것을 좀 생각을 하셨다면은 정확한 자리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 포지션 이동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확신이 없어요. 그 확신을 갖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전공하는 사람들은 그 포지션 이동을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해요. 많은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옥타브로 가는 경우가 있고, 여기서 도레미파솔이면 5도로 뛰는 경우가 있고, 자, 옥타브 이상 뛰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것을 정말 많은 경우의 수를 많이 연습을 해서 자리 옮김을 정말 많이 연습을 합니다. 그렇게 연습했음에도 불구하고 새 곡이 나오면 또 자리 옮김에 새로운 또 다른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또 연습을 많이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습만이 살 길이다. 그렇지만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 포지션 이동을 정확한 그 자리를 기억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자, 쉬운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1포지션에서 4포지션을 가는 경우, 미에서 한번 도를 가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자, 아까 했던 줄을 잘 타줍니다. 정확한 자리 도를 인지하시고 이 자리로 부드럽게 올라가 주는 연습을 많이 해줍니다. 그때 팔 전체가 움직이셔야 돼요. 불편함 없이. 자, 이제 옥타브를 한번 가볼까요? 도에서 도까지 간격이 어느 만큼인지 확실하게 간격을 먼저 익히시고, 간격을 익히셨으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완전히 박자에 나와주는 걸 연습을 해줍니다. 자, 한 박으로 생각했을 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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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정확한 박자에 포지션 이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갔다가 한번 또 해주고 내려오고, 자, 이게 됐으면 한 번에 왔다 갔다 이렇게 연습해 주시고, 음정이 덜 가게 됐으면은 다시 하면서 좀 더 올려주고, 음정이 좀 더 위로 올라가게 됐으면은 덜 가서 내려주고, 정확한 이 간격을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박자 안에서 그걸 나오는 걸 연습해 주시면은 그 다음에는 포지션 이동이 잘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포지션 이동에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포지션 이동이 잘 안 되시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줄을 아까 잘 못 타서 그런 것도 있었고, 자, 줄을 잘 타셨으면은 손가락 이동을 할 때 포지션 이동, 그 말 그대로 자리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번에서 4번으로 올라갈 경우 그냥 1번에서 4번만 잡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모든 손가락이 다 놔져 있어야 돼요. 포지션을 같이 바꿔줍니다. 여기서 옥타브 올라갔어도 올라가셨죠? 손가락이 이 포지션에 있어야 돼요. 쉽게는 잡았지만 여기서 이 손가락이 다 놔져 있어야 되고, C로 올라갔지만 3번으로 섰지만 나머지는 이 자리에 손가락들이 올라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포지션 이동을 했다는 것은 분명히 그 자리에서 뭔가 다른 손가락을 금방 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포지션의 손가락들을 다 쓸 준비를 미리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포지션 이동은 그 음만 올라가서 그 도달한 음만 가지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손가락들이 다 인지를 하셔서 자리 이동을 해서 그 자리에서 다른 음들을 연주할 준비를 완전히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옥타브로 올라갈 경우에도 올라갔지만 다시 내려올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분명히 이 음정 주변의 음들을 쓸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들이 불편하지 않게 준비를 하고 계시면은 연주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포지션 이동 쉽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참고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